안녕하세요, 류져니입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배낭에 짐 후딱 싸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마카오를 넘어가는 날인데 늦어가지고 진짜 이거 놓치면 나는 바보다. 새벽에도 경치가 좋네요. 지금 새벽 여섯 시 반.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출발! 심지어 비가 오네요. 지금 늦어서 택시부터 우선 타볼게요.
Hello.
셩완 페리 터미널?
Uh, on Macau Ferry or Central Ferry?
아, 마카오.
Oh, Macau Ferry.
Oh, yeah.
Yeah, okay.
I have to go Macau.
Oh, yeah, okay.
Yeah.
<laughs>
제가 여행을 하면 이렇게 꼭 비가 온답니다. 일로 들어가면 됩니다. 경비가 삼엄해 보이는데? 탑승. 제가 타고 갈 배예요. 배 큰데? 왕 큰데? 멀미약을 안 먹었는데 멀미약 안 먹어도 되겠지? 긴장 두근두근. 배에 탔습니다. 어, 약간 울렁거려. 이제 오십 분 동안 가는데 오늘 날이 흐려서 좀 흔들릴 것 같긴 해요. 그치만 빨리 취침하고 잠이 들면 멀미 안 하겠지. 한번 자봅니다. 근데 꽤 커요, 꽤 페리가. 일단 버스 탔어요. 마카오 버스는 거스름돈을 안 주니까 어, 육, 육 원인 거, 육 엠오피인 것 같은데, 육 원인가 보는데, 어, 거스름 없으신 분들은 그냥 돈 내시고 잔돈 있으신 분들은 챙겨 오셔야 돼요. 다소 비는 오지만 뭐 조금 조금씩 오는 거라서 굳이 우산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세상에서 우산 사는 비용이 제일 아깝잖아. 그렇게 사모은 우산이 지금 한 오백 개 되는 듯. 건너서 갑니다. 근데 지금 한국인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어제부터, 어제 낮부터 왔지만 한국인을 한 팀도 보지를 못했고 나랑 같이 비행기 타는 사람들 다 어디 갔는지 의문. 홍콩 들어갈 때 규정이 조금 어려워지고 이것저것 제출해야 되고 한다고 하는데 제가 카페 같은 후기를 찾아보니까 제출하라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와보니까 원래 뭐 자가키트, 검사키트 같은 거 사진 찍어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단 하나도 아무것도 검사를 안 했기 때문에 되게 좀 가볍게 편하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오, 고급 밑뿜뿜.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지금 밖에 날씨가 흐린데 이렇게 하늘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 제 얼굴 말고 배경을 보시기 바랄게요. 베네치안 물의 도시처럼 다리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네요. 역시 열 시 전에 오길 잘했다. 웨이팅. 여기입니다. 로드 스타우즈 베이커리 카페. 이게 그 마카오에도 지점이 여러 개 있는데 호텔 안에서 먹으면 훨씬 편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안 가고 여기로 왔어요. 오픈런. 내가 태어나서 에그타르트를 오픈런 해보기는 처음인데 아이스 커피도 하나 주문했어요. 저 뒤에 줄 보이세요? 내가 이걸 해냈다고. 에그타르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근데 여기 진짜 따끈따끈하게 방금 구워가지고 맛있네. 음, 촉촉하고 푸딩 같아. 약간 자완무시 느낌도 나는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근데 여기 들어올 때 약간의 새치기가 있었다는 점. 중국권에선 새치기를 방심하면 안 되지. 음, 머리카락이 귀엽네. 이제 파리지앵 호텔이라는 곳에 가서 그 연-, 호텔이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그 에펠탑, 미니 에펠탑도 한번 보고, 그리고 뒤에가 진짜 예뻐요. 뒤에 약간 천지창조 그런 느낌으로 그 호텔을 꾸며놓은 것 같은데 엄청 고풍스럽다. 유럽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멋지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점. 응. 여기 여기 밑에 이렇게 생겼는데 물론 찐 에펠탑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네요. 호호호호. 그 저쪽에는 런던의 빅벤 따라한 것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 윈팰리스. 윈팰리스가 저기 뒤에 보이는 윈팰리스가 사십이억 달러를 들여서 지은 곳으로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멋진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십이억 달러면 얼마지? 사조인가? 어, 그거 잘 모르겠어요. 사천억? 모르겠는데 아까 호텔 지역이 완전 관광지였다면, 물론 여기도 관광지지만 여기는 조금 더 현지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라고 해요. 그 Macanese 음식을 즐기기에는 왠지 호텔이나 이런 데보다는 여기가 나을 것 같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보니까 상점가도 많고 일단 아까랑 다르게 아파트가 진짜 많아요. 그 홍콩 아파트 아시죠? 이런, 이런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타이파 빌리지입니다. 타이파 빌리지는 약간 작은 어촌 마을? 홍콩 젊은이들이 많이 온다고 하던데. 어, 우리나라 조그만 마을, 예쁜 마을 꾸며놓은 것처럼 꾸며놨네요. 페티스쿠에리아. 여기가 제가 가려고 하는 음식점입니다. 네? 여기 찾아온 건데 문이 닫았어요. 근데 영업시간은 여기에 보면 십 분만 기다려볼게요. 나 배고파. 이거 seafood rice 먹으러 왔습니다. 가격은 좀 비싸요. 먼저 빵이 나옵니다. 버터랑. 아, 빵이 맛있지만 빵을 많이 먹으면 메인 요리를 못 먹기 때문에. 메인 요리가 나왔어요. 이게 약간 빠에야 같은 건데 위에 고수인가 혹시? 네, 약간 국에 해물들이 막 들어있는 홍합이랑 이런 것들 들어있는 건데요. 먹어볼게요. 해물죽 홍합이랑 새우. 특이한 게 올리브가 들어있어요. 올리브가. 집게발. 이거 완전 썸네일 각이다. 집게발. 음. 후추 좀 뿌려볼까? 어, 게. 게. 게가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주택박물관 쪽으로 가는 길인데 타이파 빌리지 메인 거리인가 봐요. 우와, 사람 진짜 많은데? 헐, 우리나라에 인기 많은 타이거 슈거. 저거 맛있는데 먹고 싶다. 거리가 너무 예쁘죠? 거리 색감 봐. 거리 너무 예쁘다. 주택박물관이래.
마카오가 포르투갈령이었을 때 그 포르투갈 주택의 형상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박물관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옛날 포르투갈의 그 집 구조를, 근데 포르투갈에서 되게 잘 사는 식당 느낌인가 봐, 식당. 와, 포르투갈 주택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우리 집 하고 싶다. 서재. 오, 멋진 뿜뿜. 오, 화장실 이렇게 넓다고? 뭐야, 캐노피에다가 거실 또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의 주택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매력 있어. 버스 타고 마카오 반도로 이동합니다. 마카오 반도에서 좀 인기 많은 현지인들이 많이 간다는 리나도 카페라는 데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거기 가서 커피랑 타르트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바로 마가렛 카페 이나타입니다. 여기 근데 오늘 주말이라서 줄을 엄청 서는데? 사십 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포기를 하고, 내가 그 에그타르트를 먹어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마카오가 원래 포르투갈 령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포르투갈 사람이 정말 많이 보이고 써져 있는 글씨도 두 종류예요. 이게 아마도 춘절 기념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어, 이게 없으면 더 예뻤겠다. 여기 이렇게 성도미니크 성당을 지나서 세인트폴 성당도 한번 가보려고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한국인이 한 명도 안 보이는지 의문. 와, 예쁘다. 근데 저게 이제 뒷부분은 다 날아갔고 앞부분만 있잖아요. 그것도 나름 매력 있는데. 여기는 화재로 소실돼가지고 십칠 세기 교회 모습 그대로 앞대가리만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신기하다. 아니, 이런 금을 진짜 좋아하시나 봐? 뭐 상점가마다 다 이런 금이 있어. 저게 뭔데? 집계된 중국인들한테 하나씩만 팔아도 십사억인, 십사억 명인데 너무 좋겠는데? 여기, 여기, 금, 금. 금, 금 진짜 많아요. 세상에 부자는 많아. 나만 아닐 뿐. 마음의 안식을 얻었어요.
스트로베리 아사히 레모네이드. 사십삼 마카오 달러면 한 거의 칠천 원 하는 것 같은데? 비싸네. 잠깐의 그 티타임을 가지고 이제 페리 타고 다시 홍콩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카오 당일치기 여행을 한번 해봤는데 되게 스펙타클하고 재밌진 않았지만 잔잔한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